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시황방송 쉽게 하는 주식 richfuture 대표 주식왕입니다. 자, 오늘 이월 이십구일 토요일이고요. 어, 여덟 시 사십이 분이네요. 예, 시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알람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예, 좋아요 어, 좀 부탁드리고요. 예. 자, 시황 어, 바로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삼월 이일, 네, 그동안은 제가 어, 매수를 하지 말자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예, 매수를 계속 하지 말자. 이게 제가 지금 이 얘기가 나온 지가 어, 꽤 됐습니다. 그렇죠. 끝나지 않은 어, 조정, 어, 시장을 조심해야 된다. 어, 이게 벌써 이월 중순이 됐어요. 이게 이 이야기가 어, 끝나지 않은 시장 조정, 어, 이, 이, 이 이야기가 그렇죠. 예. 자, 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 뒤에 계속 이제 또 매매를 쉬어라 계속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어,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아, 와닿지가 않을 거예요. 그렇죠? 예, 매매를 쉬는 것도 일부분이고 또 매매 속도를 천천히 해야 된다. 어, 외국인 매도세 계속 체크해 드리면서 어, 매도를 하지 말, 아, 매매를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묶여 있고 뭐 또 눈에 또 매수할 하기 좋은 종목들 들어오고 이러면은 어, 그렇죠. 계속 이제 어, 매매를 하게 되죠. 예. 음, 자, 그래서 월요일은, 자, 월요일은 반등이 예상됩니다. 예, 월요일은 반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큰 그림은 지속 하락 전망입니다. 지속 하락 전망. 예. 전 세계가, 예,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정신없다. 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고 지속 하락 전망입니다. 지속 하락 전망. 어, but, 하지만, 예, 월요일에서 화요일 정도까지는 어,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예, 이해되시죠? 예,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단기입니다. 단기. 예, 단기로. 그래서 기간을 잡아드린가. 월요일에서 화요일 정도까지는 예, 단기 반등 타이밍일 수 있다. 예. 자, 그래서 공략을 볼게요. 공략은 낙폭이 과대했던 종목들이 반등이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요게 이제 공략 타이밍에 들어갈 확률이 제일 높고요. 그러니까 코스피 관련주들이 괜찮겠죠. 예, 코스피의 대형주 위주로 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어, 계속 강한 종목, 예, 지금 추세가 이렇게 이어지는 종목이 있잖아요. 예, 요거는 어, 뭐 돌파를 지금 노리고 있다라든지 요런 것들, 요 선수, 선수들이 많이 하는 종목들은 어, 추세가 살아있는 힘 있는 놈, 어, 요런 것들도 올라가겠죠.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거는 뭐 테마성이 많기 때문에 하는 사람들만 하는 거고요. 지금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공략, 낙폭이 과대했던 종목들, 예, 낙폭이 과대했던 종목들, 어, 요, 요게 이제 올라오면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하나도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뭐 요쪽을 매매 타이밍을 좀 잡아서 해볼 수 있겠고요. 어, 근데 대부분 종목들을 가지고 계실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음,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물려있는 종목들, 어, 요런 것들이 올라오면은 어, 약, 약손절이나 본전선에서 현금 확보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지금은. 예, 약손절이나 어, 본전선에서 어, 현금 확보를 하자. 어, 요렇게 좀 어, 대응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일은, 내일 화요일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예, 내일이랑 화요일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지금 요거 보시는 게 어, 코스피 종합입니다. 코스피. 예, 코스피 종합이고요. 어, 요거가 지금 조만간에 이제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에요. 한국 시장이 뭐 떨어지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미국 시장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이제 잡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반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뭐, 어, 요거를 하나 마련을 했어요. 어, 주식시장에, 그 요거는 시황 끝입니다. 어, 요 시황이 이제 끝이고, 주식시장에 꼭 필요한 어, 요거 지수 바닥 공략 기법 강의, 예, 요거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건데요. 아, 요점은 한 이십 분이면 끝이 나요. 근데 그거를 왜 하느냐, 왜 이거를 어, 이렇게 봐서 어, 매매를 하느냐에 이 설명을 드리는 건데, 어, 요 기법 강의가 하나 있습니다. 어, 요거, 요거를 어, 들으, 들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요쪽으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유료예요, 유료. 예, 무료가 아닙니다. 예, 유료인데 어, 필요하시면 어, 들으시면 돼요. 왜 주식왕은, 어, 왜 저놈은 어, 월요일이랑 화요일 날 어, 반등 타이밍일 수 있다. 그래서 저희는 어, 금요일 날 어, 미리 다 종가에 다, 어, 지금 종가에 다 매수를 했어요. 어, 무슨, 무슨 얘기인지 지금 이해가 안 되시죠? 계속 팔아라 그러던 놈이 어, 갑자기 금요일 종가에 우린 다 매수했다. 그리고 월요일이랑 화요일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수 바닥 공략, 음, 기법 강의. 그리고 오해하지 마세요. 큰 흐름은 계속 하락입니다. 계속 하락. 예, 지금 우리나라 지금 돌아가는, 음, 꼴이, 어, 꼴이 이게 말이 아닙니다. 지금 뉴스 간략하게 좀 볼게요. 우리가. 예, 뉴스 좀 간략하게 보면서 어, 지금 돌아가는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이게 제일 문제야. 지금 현대차에서 지금, 어, 현대차에서 어, 지금 이거 어, 확진자 발생해가지고 울산 현대자동차, 이 우리나라 자동차의 산실입니다. 여기가. 예, 뭐 멕시코 쪽에도 있고 현대자동차, 기아도 그렇고요. 근데 기아 지분을 현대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대가 기아고 기아가 현대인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울산 현대자동차 공장이 멈췄다. 그리고 자동차, 전자, 유통 다 멈췄다. 한국 경제 시계 제로. 어, 이게 지금 굉장히 우려할 만한 지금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뭐 빨리빨리 보고 가겠습니다. 어, 대구행 어, 기부 트럭 설득을 했다. 대구행 거부를 한다 이거죠. 아유, 우리 이거 안 해, 안 싣고 안 간다 이거예요. 괜히 거기 갔다가 잘못되면 내 가족, 내 목숨 어떻게 뭐 안 된단 말이죠. 어, 안 간다는 거를 억지로 설득을 해서 어, 지금 방호복 생필품 신고 왔다. 지금 뭐, 어, 이 정도로 지금 심각하다. 예, 그리고 베트남도 이제 자국 방역이 우선입니다. 예, 베트남 하노이 착륙 안 돼. 하늘에서 퇴짜 맞은 아시아. 저 이렇게 되면 이제 베트남인도 못 오게 막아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지금 뭐 음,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안 막고 있겠죠, 계속. 중국인도 안 막고 있고, 우리는 그냥 오픈 상태예요. 예, 무조건 그냥 오픈 상태에서 어, 검사만 하고 그냥 이렇게 어, 보내준다는 건데, 글쎄요, 제가 봤을 때 이해를 그렇게 하기, 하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그러면 전 세계에 지금 거의 사십 개국 가까이 지금 우리나라를 막고 있는데, 미국도 지금 조만간에 발표가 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뭐 그 사람들은 바본간 말이죠. 어, 지금 뭐 전문가들이랑 과학적이고 합리적으로 충분히 상의를 해서 어, 입국을 안 막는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 입국 막은 나라들은 전부 바보냐? 어, 과학자들이랑 전문가들이 거긴 없냐? 어, 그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지금 내가 한 행동에 대한 핑계인 것 뿐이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어, 이천십오 년도에 메르스 사태 때 어, 이분들이 이야기한 게 있어요. 어, 이 민주당 쪽 정치인들이 이야기한 게 그대로 했으면, 그대로 했으면 모르겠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대로 했으면 지금 정부가 왜 안 막았냐 이런 것 때문에 욕먹을 일은 없어요. 다 일찍 막아야 된다 그랬거든, 메르스 때는. 예, 근데 지금은 완전히 정책을 거꾸로 하니까, 거꾸로 해서 괜찮으면 되는데, 어, 지금 거꾸로 해서 탈이 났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욕을 먹는 거죠. 예. 자, 마스크로 돈 벌자던 사재기꾼 중고 사이트의 물량이 풀린 이유.
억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제 못 가지고 있고, 이 판매처가 지금 중국으로 못 가져나가니까, 그러면 중고 사이트나 아니면은 뭐 인터넷 우리가 흔히 이용하는 뭐, 어, 네이버나 뭐 쿠팡 이런 곳들 이제 이용을 해야 되는데, 어, 요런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제 비싸게 적은 거는 오픈을 안 해준다 그래요. 어, 검색이 안 되게 하고, 또는, 어, 마스크 이렇게, 어, 올릴 때, 어, 가격을, 어, 인위적으로 이천 원 이상 적으면은 안 적, 안 적히게, 예, 올리지 못하게 이렇게 막아 놓는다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비싸게 팔고 싶어도, 어, 비싸게 팔기가 어렵다. 사월 말까지 마스크를, 어, 수출 금지 품목으로 지정을 하고, 음, 그리고 지금 계속 마스크를 푼다고 하는데요. 늦었죠. 늦고 거꾸로 했다고 봅니다. 중국을 한 달 내내 마스크를 다 가져가게 한 다음에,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 마스크가 혈안이 돼가지고 막, 어, 국내가 완전히 난리가 났잖아요. 그 다음에 수출 막고 내일부터 마스크 풀겠다 하면은 당연히 마스크가 막 대, 난리가 나는 거죠. 어, 이게 아니라 먼저 막아놓고, 대만이 그랬어요. 이백삼십 원 원가에 마스크를 매수, 국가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어, 시민들한테 나눠줬다는 거죠. 정부가 직접. 어, 이렇게 먼저 한 다음에, 어, 한 달 정도 충분히 마스크를 풀고 이제, 어, 해외 수출을 하겠다라고 이제 오픈했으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국민들이 지금 뭐랄까요? 완전히 거지예요. 거지. 이렇게 표현해서 좀 죄송합니다만 마스크 거지예요. 어? 마스크 다섯 장 구걸하려고 네 시간씩 서 있고, 어? 저기 뭐 수십 킬로미터 바깥에서 들어오고, 어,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렇게밖에 행동할 수 없게 만드는 그거, 어, 그게, 음, 거기에 대한 책임을 마땅히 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 뭐 아무 힘도 없는 유튜버지만, 예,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 사람을 그 지경까지 만드냐 이거예요. 예, 우리가 동남아 가잖아요. 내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왠지 자신감이 막, 어, 솟아요. 아, 한국 뭐 하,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보고, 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야, 대한민국이 정말 대단하다. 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어, 한 달 동안, 어, 마스크 오픈 다 해놓고 사람들이 이제 마스크에 굶주릴 대로 굶주리게 해놓고 이제 마스크 푼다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거지꼴이 지금 그렇잖아요. 줄을 이렇게 서가지고 기다리는데 그렇게 왜 사람을 만드냐 이거예요. 그런 환경을 왜 만드냐. 어, 있는 것도 잘 못해가지고 다 날린 다음에 왜 그런 환경을 인위적으로 만들었냔 말이에요. 어, 그거를 이천십오 년도에 야당 시절에 했던 말 그대로 했으면 이렇게 안 됐어요. 예, 그러니까 뭔가 좀 이상하다. 어, 근데 이상하게 했는데 잘 되면 괜찮은데, 어, 지금 잘 안 되니까 욕을 먹는 거죠. 예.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마스크 거지가 아니면 뭡니까? 제가 죄송합니다. 근데 아니 줄 서서 구걸하면 거지예요. 뭐 다른 거 있어요? 이게 소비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거? 어? 샤넬 명품 파는 샤넬도 이렇게 줄 선 거는 없어. 응? 원가 이백 원 삼백 원 하는 마스크 이거 다섯 장을 받으려고 사람들 체면이고 뭐고 이게 뭡니까? 그리고 여기 또 위험해지잖아요. 여기 누가 또 괜히 확진자거나 이러면 얼마나 위험합니까? 왜 이렇게 만드냐고. 그러니까 환경을. 예? 뭐 비가 많이 오거나 뭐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천재지변이기 때문에. 근데 있는 마스크를 통제를 못 하다가 어, 이제는 막는 거야. 우리가 이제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게 감기처럼 그렇게 쉽게, 어, 막을 수 있, 있을까? 저 의문이 듭니다, 지금. 예. 자, 그 다음에 이재웅, 어, 이재웅 여기 쏘카, 어, 대표가 이십조 원 추경을 할 거면 지금 정부에서 이십조 원 추가 경제, 아, 추가 그 경제 예산 편성을 한다는 거죠. 어, 그렇게 할 거면은, 어, 천만 명한테, 천만 명이에요. 천만 명. 예, 천만 명한테 긴급 생활비로, 예, 생, 뭐 지금 가게도 문 닫고 뭐 공사장도 전부 마비되고 이러니까 당장 뭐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시는 분들, 또 저금이 예금이나 이런 게 약한 분들은 돈이 없는 거예요. 생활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게 추경해가지고, 아, 추경을 해서 이상하게 써서 돈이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게 하지 말고 아예 일 인당 오십만 원씩 생활비 하라고 주자는 거죠. 어, 저는 근데 이거 합리, 어느 정도 합리성이 있다고 봅니다.
I hope she go.
예, 어느 정도 합리성이 있다고 보는 게, 지금까지 돈을 받은 사람들이 뭐, 어, 뭐 어디서 어떻게 받았는지 뭐 그게 흔적이 잘 없잖아요.
I hope she go.
물론 기록을 다 했겠지만. 예, 그래서 현금으로 바로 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비상 상황이기 때문에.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주말, 주말에도 오늘도 또 사백만 개씩 팔린다 이럽니다. 예, 사백만 개씩 팔린다 이렇게 하는데, 어, 다들 마스크들 잘 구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사월 말까지니까요. 한 두 달이면 아마 마스크 가격도 좀 떨어지고, 어, 좀 잡히고, 마스크 가격도 좀 잡히고 좀 안정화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어느 정도까지는. 예, 아무튼, 어, 마스크들 잘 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 근데 저도 전, 전화를 이렇게 해보니까 다들 안 판대. 지방부터 팔고, 어, 서울 지역은 뭐 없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뉴욕타임즈인가요? 예, 뉴욕타임즈에서 어, 코로나 종식 발언에 관한 거, 어, 곧 종식될 것이다라고 하는 게 대가가 너무나 큰 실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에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지금, 지금 사십삼 개국인가요? 어, 지금 입국 금지됐잖아요. 어, 중국 하나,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나라에 지금 무역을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삼 퍼센트인가 그렇습니다. 어, 그럼 나머지 뭐예요? 나머지 칠십칠 퍼센트는 전 세계 여러 나라에 퍼져 있다는 거잖아요. 그 이거 하나 어떻게 잘 해보려고 이거를 다 박살내는 꼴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예. 지금 트럼프도, 어, 트럼프 대통령도, 어, 곧 발표한대요. 곧 발표. 예, 곧 지금, 어, 코로나 환자가, 코로나 환자가 비정상적으로 많은 나라 한 곳이나 두 곳 정도를 지금 입국 금지를 발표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미국에서도. 예, 지금 그 이야기를 지금, 어, 여기 있네요. 어. 자, 한국. 자, 그래서 이 두어 나라, 어, 지금 보고 있다. 이게 지금, 어, 한국이랑 이탈리아가 될 가능성이 지금 많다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정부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중국 사람 막으면 우리도 못 간다. 어, 이, 이 이야기인데 여기 있죠. 뭐 이탈리아랄지 뭐 지금 확률이 제일 높은 게, 어, 전파 비율이죠. 예, 감염 비율 때문에, 감염 비율이면 한국, 일본, 그다음 뭐 이탈리아, 이란 뭐 이 순서인데, 어, 이 안에서 또 하나 나오지 않겠나 하는데, 어, 곧, 예, 곧 하겠다. 중국 이십삼 퍼센트 경제 이거 살리자고. 그리고 중국이 우리나라 지금 기업들한테 그렇게 우호적으로 해준 게 아닙니다. 예, 롯데 전부 쫓겨난 거 아시죠? 예, 롯데가, 어, 사드 부지 뭐 제공했다라는 이유, 뭐 모르죠. 무슨 이유 때문에 쫓아낸다 이렇게 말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그래서 전부 베트남, 미얀마 뭐 이런 데로 갔었는데, 캄보디아 이런 데로 갔는데, 그거 이십삼 퍼센트 살리겠다라는 이유로 이렇게 미국이 만약에 제재를 하면은요, 어, 영미권 국가들은 거의 다, 어, 미국도 하는데 우리도 해야지라고 하면서 막을 가능성이 있어요. 예, 이게 지금, 어, 걷잡을 수 없다. 어, 걷잡을 수 없다. 어, 요렇게 좀, 어, 봅니다. 이렇게 보고, 어, 네, 별일이 다 있어요. 이제 예, 우리가 상상할 만한 일들도 뭐 벌어지고, 예. 음, 십육만에 한, 십육 년 만에 한국인 무비자 입국 불허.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좀 하겠습니다. 예, 베트남도 뭐 방역이 먼저니까요. 예, 방역이 먼저예요. 만약에, 어, 유일, 유일 정권이잖아요. 공산당 유일 정권인데, 어, 여기서 제대로 못 해가지고, 어, 베트남 전체가 지금 한국처럼 이런 식으로 번진다 이러면은 거긴 진단 키트나 이런 것도 없거든요. 예, 그러면은, 어, 자칫 잘못하면 이, 여기, 어, 뭐, 어, 주석이라 그랬죠. 주석. 예, 베트남 주석이나 부주석, 어, 이, 여기도 또 파벌 경쟁이 있어요. 예, 정치적으로 해서 밀려날 수도 있습니다. 예, 중국도 마찬가지죠. 예, 공산, 그러니까 유일당은요, 뭐 공산당이 뭐 지구에선 거의 유일한데, 어, 여기는 그 안에서 또 안 보이는 파벌이 있어요. 예, 이 권력만 잡으면, 어, 뭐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안에서 파벌들이 있습니다. 예, 이 베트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외교도 외교지만, 예, 외교 경제 지금 똑같은 거죠. 예, 근데 한국인 무이자 입국 불허, 예, 혹시나 모를 사태에 대비해서, 예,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심각하다. 예, 심각하다. 아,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어, 계속 조심해야 되는데, 아무튼 월화는, 어, 반등 타이밍이 강하게 올 수 있다. 예. 와, 이제 끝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재빨리, 어, 요 종목들 올라올 때는 뭐 마이너스 한 이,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안에도, 아, 오 퍼센트는 이거는 뭐 이, 삼 일 매매하면은 커버할 수 있잖아요. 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런 게 아니고, 이건 뭐, 음, 어, 내려간 거, 이거 자르긴 늦었고, 예, 오 퍼센트는 커버할 수 있잖아요. 이런 건 잘라내고, 아니면 뭐, 어, 본전선 잘라내고, 어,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어, 기법 요거, 어, 요거 지수 바닥 공략 기법 강의. 예. 지금 벌써 바닥을 계속 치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바닥을 칠 가능성이 있어요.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여기 좀, 어, 요것만 따로 빼서, 어, 강의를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어, 여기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요거는 저희 카페, 예, 투자 리딩, 그 다음에 전체 교육, 예, 주식에 관한 전체, 제가 매매 기법에 관한, 예, 전체 교육문입니다. 예. 어, 네이버에는 richfuture 검색하시면, 어, 저희 들어오실 수 있고요. 어, 카톡 문의는 이쪽으로 주시면 돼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